안녕하세요. 우주플레이홈입니다. 닌텐도 스위치 신작 게임 짱구는못말려 나와 박사의 여름방학 정식 한글화 발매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짱구는못말려 나와 박사의 여름방학은 이미 21년 7월 15일에 출시한 게임입니다. 다만 정발로 발매하지 못해서 많은 분들이 울며 겨자 먹기로 1판을 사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예전 같았으면 1초의 망설임도 없이 질렀겠지만 지금은 정발 한글화에 길들여져서 스킵했습니다. 닌텐도 스위치 짱구는못말려 나와 박사의 여름방학은 크레용 신짱의 최신작이며 제작은 밀레니엄 키친에서 했습니다. 장르는 어드벤처 힐링 게임이며 짱구의 여름방학을 아침부터 저녁까지 하루 종일 마을을 돌아다니면서 주민들과 교류도 하고 친구들과 놀 수 있습니다. 플레이 타임은 콘텐츠가 부족해서 짧은 편이라 욕을 많이 먹었지만 정식 한글화 해준 것에 감사함을 표하고 싶습니다. 크레용 신짱 시리즈들은 닌텐도 3DS로 꾸준히 출시했으며 닌텐도 스위치는 지난 21년 짱구는못말려 나와 박사의 여름방학이 최신 작품입니다. 더군다나 이 시리즈들은 일본 특유의 감성이 많이 묻어나는 게임이었던지라 해외 수출이 없던 게임 타이틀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식 한글화의 소식은 너무나도 놀라웠습니다. 만약 닌텐도 3DS로 신짱 시리즈 게임을 하셨다면 더욱 반가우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닌텐도 스위치 짱구는못말려 나와 박사의 여름방학 한국어 정발판은 한글 자막과 더불어 한국어 음성을 제공합니다. 국내 짱구는못말려 성우진들을 다시 듣게 될 수 있어서 벌써부터 두근두근하며 특히 짱구 박영남 성우님 목소리를 다시 듣게 될 수 있다니 감동입니다. 개인적으로 박영남 성우님의 짱구 연기는 매우 인상 깊었으며 아직도 목소리가 생생합니다. 국내 정발판 가격은 패키지와 다운로드 모두 동일하게 59,800원으로 책정되었으며 22년 5월 중으로 발매 예정입니다. 개인적으로 5월 5일 어린이날 출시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짱구는 못 말려를 어릴 적에 만화책과 애니로 봤던 세대이기 때문에 하루빨리 정발판으로 즐겨보고 싶네요. 짱구의 여름방학 일주일을 가족과 함께 시골 아쏘에서 보내다가 정체 모를 박사를 만나면서 스토리가 진행됩니다. 기존의 1판으로 발매한 프리미엄 박스 에디션도 국내에서 발매해줬으면 좋겠습니다. 게임 평가는 빈약한 콘텐츠의 부재로 아쉬움이 많이 남겠지만 정식 한글화 첫 게임 타이틀이기 때문에 하루빨리 더빙으로 즐겨보고 싶습니다. 그럼 끝으로 공식 트레일러를 마지막으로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정보가 유익하시거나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それはたった1週間の不思議で忘れられない夏休み。
家族で旅に出たのさ。渡り鳥と星の海。
お世話になります。
とても暑い夏の日に空が映る水たまり、
へへい、オラしんのすけ。
いただきます。
ひまわり畑夕立、
いただきます。
いや、いい風呂だな。
笑い声と日焼け跡。でもね、行き先知らないほき星も昼の月。
わあ。
悲しいことを思い出したら
納豆にネギ入れるタイプ？
よっ、こんちは。
涙出るけど、あの水どこにあったのかな。
我が名は悪の博士、マッドサイエンティストなのだ。
ぐるぐる回る銀河系、光も命の輝きも僕らの体とこの星の空でめくるめくる。
7月の強い西風。
ニンテンドースイッチクレヨンしんちゃんオラと博士の夏休み、終わらない7日間の旅。さあ、旅に出よう。